안녕하십니까. 백 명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제주삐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처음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라서 어, 참 어설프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버벅거리기도 한데 혹시나 횡설수설 하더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쁘게 봐주십시오. 어, 이 백 명 구독자를 만들기 위해서 진짜 백 개의 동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, 여러 사람들한테 만나서 어, 저의 채널을 알리려고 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아부도 떨고 그래서 백 명을 만들었습니다. 사람들은 백 명 구독자 만들기 쉽다고 하는데 아닙니다. 진짜 힘듭니다. 어, 이제 구독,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우리 유튜브 분들도 어, 공감하시겠지만 이 백 명이라는 숫자가 진짜 힘들어요. 구십구 명까지 갔다가 구십오 명으로 떨어지고 또 구십팔 명, 구십구 명, 백 명 될랑말랑 하다가 구십 명에 떨어지고, 어, 물론 재미가 없어서 <laughs> 구독자가 빠졌겠지만 지금은 당당하게 백구 명을 보유하고 있는 유튜브 제주삐야입니다. 이쁘게 봐주십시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여러분들이 물어봐요. 왜 제주에 왔느냐, 그리고 왜 유튜브를 찍느냐. 그래서 어, 이거를 영상에 한번 찍어서 어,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알려줘도 좋겠다. 어, 그래야 서로 소통하고 또 서로, 저는 구독자님이 한 분 한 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저를 믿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한테 어, 저라는 사람을 좀 알려주는 것도 신뢰성을 느끼게 해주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제 나이는 사십 대 후반이고, 어, 원래 제 꿈은 합기도 관장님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합기도 관장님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고 스물두 살에 제가 도장 관장님이 되었습니다. 어, 도장 관장님이 되어서 이십 년 동안, 그 이십 년 동안, 어, 열심히 노력해서, 어, 사십에 제가 체육관을 접는 게 제 목표였어요. 그리고 그 꿈이 이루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. 제자들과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부모님과 함께 또 자녀에 대한 고민도 같이 고민하고 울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마 경남에 있는 합기도 체육관 중에서는 제가, 어, 아니면 탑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잘해서 탑을 찍은 건 아니고 저를 믿고 따라와줬던 제자들이 있어요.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잘 챙겨주지 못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그 제자들과 함께 제가 체육관을 운영하면서 아마 그 탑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나중에는 이야기하겠지만 여러 가지 사업도 했는데 그 사업 또한 마찬가지로 아주 잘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사십에 될 때 체육관은 거의 정점이었고, 그리고 하는 사업도 거의 정점이었어요. 근데 어 원래 제 로망은 어 사십에 모든 걸 다 접고 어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살고 싶다가 제 로망이었는데, 저와 함께하는 저희 집사람이 흔쾌히 콜 해서 모든 걸 정리하고 이 제주도 오게 되었습니다. 어, 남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마흔 살에 한 지역에서 틀을 잡고 그 틀을 잡은 상태에서 안정이 되어 있는데 또 다른 모험을 하는 건 너무 무리지 않을까? 저는 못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어, 저는 생각이 좀 틀려요. 사람이 살아봐야 백 년도 못 삽니다. 아두바둥 살 필요도 없고 이왕 사는 게 시원하게 살다가 시원하게 가는 게 제 마인드입니다. 제 마인드였고 목표였고, 그래서 어, 아무도 모르는 이 제주도에 연고지가 하나도 없어요. 저는 제주도에 와서 길도 처음에 길도 몰라가지고 또 뭐 집도 못 구하고 해서 호텔에서 보름 동안 살면서 집 구하고 또 우리 애들 학교 알아보고 그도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가게자리도 알아보고 그러면서 벌써 이렇게 칠 년이 지났네요. 어, 합기도 체육관의 관장이 그러면 합기도에 관련된 영상을 찍지 왜 그냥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커피 올렸다가 비 맞은 거 올렸다가 노래 부르는 거 올렸다가 강아지한테 무시당하는 거 올렸다가 왜 이렇게 두서없이 올리느냐? 제 마인드입니다. 제 마인드. 틀에 배어져 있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. 제가 이 제주도에 온 건 하고 싶어서 온 거거든요. 사실은 체육관 관장님이면 어 사실은 담배도 피면 안 되고 또 술 먹어서 술 먹고 뭐 이렇게 소리 질러도 안 되고 그런 억압이 좀 있었어요. 맞잖아요. 우리 합기도 관장님이 어 길거리에서 제자들 보는 앞에서 담배를 핀다, 아니면 술을 한 잔 먹고 홍도야 울지 마라 이 노래 부르면서 소리 지르면 좋아하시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스물두 살 때부터 제가 마흔하나까지 체육관하고 왔는데 어 그냥 십구 년 동안 절제된 삶을 살았어요. 담배도 골목에서 숨어서 피고, 술도 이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 가서 술 마시고 오고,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제가 사십 대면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살자. 어? 남 눈치 볼 필요 뭐 있노? 백 년도 못 산다는데. 그래서 제가 이게 제주 오게 된 거고, 어, 영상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어, 앞으로는 일 부, 이 부, 삼 부 좀 나눠서, 어, 학기도 저희들 가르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도 조금 소개하고, 또 유튜브 찍으면서 또 조금 그거 하고, 그리고 제가 제주 칠 년 동안 살면서의, 어, 사업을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. 뭐 닭집도 하고 포차도 하고 사케집도 하고 뭐 고기 배달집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, 그런 에피소드도 조금씩 조금씩, 어, 동영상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 많이 제주삐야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제주삐야 화이팅! 감사합니다.